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그 기업 데이터 보안, 특히 이제 문서 권한 관리, 디알엠이라고 하죠. 이 분야를 이천 년부터 쭉 파온 회사 파수에 대해 얘기해 볼까 합니다. 벌써 업력이 이십오 년이고 국내 고객사만 해도 한 천오백 곳이 넘어요. 대단하죠? 데이터 보안 매출이 전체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이 분야에선 정말 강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올해 목표는 매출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시키는 거래요. 특히 눈에 띄는 게 음, 요즘 대세인 구독형 서비스로 빠르게 바꾸고 있다는 점인데요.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벌써 비중이 사십삼 퍼센트였고 내년엔 오십 퍼센트, 길게 봐서는 육십 퍼센트까지 늘린다니까요. 이걸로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만들겠다는 계획인데 어, 이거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네, 그 이십오 년 역사하고 천오백 개 고객사, 어, 숫자는 확실히 인상적입니다. 근데 그 말은 뒤집어 보면 국내 시장은 이제 거의 성숙기에 들어섰다, 뭐 포화 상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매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씩 성장시켜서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이십 퍼센트 성장한다. 이건 목표가 좀 어, 상당히 공격적으로 들리는데요. 구독 모델로 바꾸는 게 안정성을 높여주긴 하겠지만 글쎄요, 그 육십 퍼센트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이 생각처럼 쉬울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운영체제랑 오피스 소프트웨어 시장을 꽉 잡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와의 경쟁. 이게 앞으로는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 물론 엠에스는 뭐 거대 기업이죠. 강력한 경쟁자 맞습니다. 하지만 파수에게는 정말 독보적인, 다른 데서는 쉽게 따라하기 힘든 그런 기술력이 있어요. 바로 그 후킹이라는 기술 기반의 비정형 데이터 관리인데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윈도우 같은 오에스랑 또 워드나 엑셀 같은 프로그램 사이에서 문서가 오가는 걸 중간에서 딱 가로채서 통제하고 관리하는 거예요. 이 기술이 왜 중요하냐면 요즘 그 엘엘엠, 거대 언어 모델 있잖아요. 챗지피티 같은 거. 이런 에이아이 학습시키려면 데이터가 엄청 많이 필요한데 그 데이터를 안전하게 또 효율적으로 관리하려는 수요가 막 늘고 있거든요. 파수 기술이 여기에 정말 딱 맞는 거죠. 실제로 작년에 보면 법원행정처나 한국토지공사 같은 곳에 개인정보 못 알아보게 처리하는 그런 에이아이 솔루션을 공급했고요. 또 기업 내부용으로 쓰는 소형 언어 모델 에스엘엘엠, 이것도 케이아이에스티나 한국경제연구원 같은 곳에 공급하면서 에이아이 쪽에서 확실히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작년 말에 정부에서 발표한 제로 트러스트 가이드라인 있잖아요.
아무도 믿지 말고 항상 검증하라는 새로운 보안 원칙인데 이것도 파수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네, 그 에이아이 분야에서 초기 성과를 낸 건 분명 주목할 만합니다. 뭐 케이아이에스티나 법원 행정처 사례는 좋은 시작이죠. 하지만 그건 그거고 이걸 넘어서서 이제 대규모로 사업을 키우는 건 어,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봅니다. 에이아이 시장, 특히 기업용 엘엘엠 시장은 경쟁이 정말 치열해요. 지금 당장은 엠에스가 직접 경쟁자는 아닐 수 있어도 언제든 마음 먹고 전략 바꿔서 파수의 핵심 영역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가능성, 이거 무시 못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과거의 해외 시장 성과가 기대만큼 빠르지는 않았다는 점, 이것도 좀 걸리고요. 지이하고 관계가 좀 나아지고 제이빌 같은 큰 계약이 눈앞에 있다고는 하지만 글쎄요, 지이 건은 내부 문제로 몇 년이나 지연됐던 이력이 있잖아요. 제이빌 계약도 실제 대규모 매출로 이어지려면 시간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소수의 대형 고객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것도 뭐 잠재적인 위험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하지만 파수는 단순히 제품 하나하나 파는 게 아니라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잖아요. 고객 요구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 해주고 또 에이아이 기술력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고요. 괜히 삼성이나 포스코 같은 큰 기업들이 파수 솔루션을 그룹 표준으로 쓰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엠에스가 잘 지원 안 하는 애플 맥오에스 환경 같은 거, 이런 틈새 시장을 계속 공략해왔잖아요. 중동의 큰 보안 유통사인 사이버나이트랑 파트너십 맺고 사우디 왕실에도 솔루션 공급하고 해외 인지도도 꾸준히 높여가고 있고요. 지이 파트너십 강화나 제이빌 계약 임박 같은 건 그냥 희망사항이 아니라 이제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성과라고 봐야죠. 국내 시장도 클라우드로 넘어가고 제로 트러스트 도입하고 하면서 새로운 수요가 계속 생기고 있고요. 이렇게 구독 모델로 안정적인 기반 다지면서 매출 규모가 커지면 영업이익률 이십오 퍼센트 달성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기술력의 독창성이나 초기 에이아이 성과들, 그리고 지이나 제이빌 같은 그런 주요 고객을 확보한 건 분명 긍정적인 신호들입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하신 그 사이버나이트 같은 파트너십이 꾸준한 매출로 바로 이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고요. 영업이익률 이십오 퍼센트? 이건 업계에서도 정말 높은 목표치예요. 결국 핵심 질문은 이거 같아요. 파수가 가진 그 강력한 기술과 초기 성공을 바탕으로 해서 특히 엠에스 같은 거대 기업과의 경쟁 속에서 어떻게 계속 시장을 넓혀갈 거냐, 그리고 해외 시장에서 의미 있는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냐, 결국은 계획을 현실로 만드는 그 실행력, 이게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네, 정리하자면 파수는 이십오 년간 다져온 아주 탄탄한 국내 기반 위에 에이아이와 해외 시장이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을 달고 또 안정적인 구독 모델로 체질 개선까지 하면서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파수는 분명히 뛰어난 기술력이 있고 에이아이라는 시대적 흐름도 잘 탔고 또 주요 해외 고객 확보라는 중요한 기회를 잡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 기회를 정말 잘 살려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경쟁자들의 압박을 이겨내고 그 야심찬 성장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특히 과거에 좀 더디게 진행됐던 그 해외 시장 성장을 이번에는 정말 본격화할 수 있을지 이게 관건으로 보입니다. 이런 흥미로운 가능성들을 실제 시장 지배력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 앞으로 파수가 풀어야 할 가장 중요한 숙제가 아닐까 싶네요.